안녕하세요. AI 기술의 내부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의 가장 큰 숙제 중 하나죠. 과연 기계는 어떻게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는 걸까? 그 기술적인 청사진을 엔지니어의 시각으로 한번 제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정말 그렇죠. 사실 우리한테는 뭐 숨 쉬는 것처럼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컴퓨터의 입장에서 보면 문장이라는 건 그냥 의미 없는 0과 1의 나열일 뿐이거든요. 대체 어떻게 이 무의미해 보이는 텍스트 덩어리에서 의도와 맥락 같은 걸 뽑아낼 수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NLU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오늘은 이 청사진을 따라서요, NLU가 뭔지 그 개념부터 시작해서 데이터가 어떤 파이프라인을 거치는지, 또 단어와 문장을 이해하는 핵심 기술들, 그리고 이 모든 걸 실제로 돌리는 AI 엔진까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가장 큰 그림부터 시작해보죠. 개발자들은 자연어 이해, 그러니까 NLU를 기술적으로는 대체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요?
NLU는 말 그대로 우리 인간이 언어를 이해하는 방식을 컴퓨터로 따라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단어 뜻 하나하나 아는 수준이 아니고요. 단어들이 어떤 문법 관계로 얽혀 있는지, 그리고 그 문장 전체가 어떤 상황, 즉 맥락에 놓여 있는지까지 파악하는 게 이 기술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주 복합적인 하이브리드 접근법을 씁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만든 문법 규칙이나 사전에 많이 의존했는데요. 아시다시피 언어라는 게 예외도 너무 많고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머신러닝 모델을 함께 활용해서 그 한계를 극복하는 게 표준적인 방식입니다.
아, 개념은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청사진의 내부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죠. 예를 들어서 문장 하나가 딱 입력됐을 때 이 NLU 시스템 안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를 거쳐서 처리되는 건가요?
네, 아주 명확한 파이프라인을 따라갑니다. 제일 먼저 입력된 문장에서 뭐 오타라던가 불필요한 기호 같은 노이즈를 싹 제거하는 전처리 단계를 거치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세 가지 핵심 단계를 통과하는데요. 단어 수준을 분석하는 어휘 분석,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구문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숨은 의도를 읽어내는 문맥 이해 순서로 진행됩니다.
자, 첫 단계인 어휘 분석에서는요, 문장을 형태소라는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단위로 잘게 쪼갭니다. 예를 들어 먹었다라는 단어가 있으면 먹이라는 어간, 그리고 과거를 나타내는 었, 마지막으로 다라는 어미로 분해하는 거죠. 이렇게 분해한 다음에 각 단어의 품사가 뭔지, 또 원래 기본 형태가 뭔지를 식별하는 작업입니다.
그 다음이 구문 분석인데요.
여기서는 쪼개진 단어들이 문법적으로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러니까 문장의 뼈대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누가 주어고 뭘 대상으로 했고 동사가 뭔지 그 관계를 명확히 해서 문장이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해석의 가능성, 즉 중의성을 해소하는 아주 결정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아, 이 마지막 단계가 정말 인간의 대화랑 가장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일종의 눈치를 보는 기술이군요. 우리가 대화할 때 "야, 그거 좀 가져와" 라고 하면 그거가 뭘 가리키는지 앞뒤 맥락으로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계가 대명사가 뭘 뜻하는지 알아내고 생략된 주어를 찾아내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의미를 채워 넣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이 파이프라인을 실제로 돌아가게 만드는 핵심 기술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컴퓨터는 단어라는 이 추상적인 개념을 어떻게 계산이 가능한 데이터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 표를 보시면 NLU를 구성하는 핵심 기술 요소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오늘은 이 중에서 모든 자연어 처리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워드 임베딩과 문장 단위의 이해를 가능하게 하는 seq-to-seq 모델, 이 두 가지에 집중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컴퓨터는 사과라는 글자를 보고는 아무런 계산도 못 하거든요. 그냥 기호일 뿐이니까요. 그래서 워드 임베딩, 대표적으로 이제 word2vec 같은 기술이 뭘 하냐면 모든 단어를 다차원 공간에 있는 하나의 점, 그러니까 벡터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비로소 언어를 수학 문제로 풀 수 있게 만드는 첫 단추인 셈이죠.
와, 그러니까 단어들의 관계 지도를 그리는 작업이랑 비슷하네요. 예를 들어서 그 지도 위에서 서울에서 한국으로 가는 방향이나 거리가 도쿄에서 일본으로 가는 것과 아주 비슷하게 표현되는 거예요. 단어의 의미 자체를 벡터 간의 기하학적인 관계로 치환해버리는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입니다.
좋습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벡터라는 점으로 표현하는 데는 성공했어요. 그럼 이제 이 점들을 쭉 이어서 문장 전체의 의미라는 하나의 그림은 어떻게 그려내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에서 sequence to sequence라는 모델이 활약합니다. 이 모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인코더라는 녀석이 입력된 문장 전체를 쭉 읽고 그 문장이 가진 모든 문맥적인 의미를 단 하나의 벡터로 꽉 압축합니다. 이걸 소위 생각 벡터, thought vecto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디코더가 이 압축된 생각 벡터를 딱 받아서 이걸 다시 하나하나 풀어내면서 결과 문장을 만들어내는 거죠. 단어 하나 또 하나 이런 식으로요. 이 압축하고 해제하는 독창적인 구조 덕분에 한 언어로 된 문장을 다른 언어로 바꾸는 기계 번역이나 챗봇의 답변 생성이 가능해진 겁니다.
와, 이제 정말 엔진룸으로 들어가 볼 시간이네요. 지금까지 설명해 주신 워드 임베딩이나 seq-to-seq 같은 멋진 아키텍처를 실제로 쌩쌩 돌리는 그 신경망 엔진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 건가요?
초기에 순서가 있는 데이터를 처리하던 모델이 RNN, 즉 순환신경망이었는데요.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바로 기울기 소실, vanishing gradient 문제라고 문장이 조금만 길어져도 맨 처음에 나왔던 중요한 정보의 영향력이 뒤로 갈수록 점점 사라져버리는 현상입니다. 이걸 해결하려고 등장한 게 바로 LSTM입니다.
LSTM은 내부에 게이트라는 아주 독특한 장치를 도입했습니다. 이 게이트가 일종의 정보관리센터처럼 작동하면서 아, 이 정보는 중요하니까 길게 기억해야 돼. 이 정보는 이제 필요 없으니 잊어버리자 하고 스스로 판단을 합니다. 덕분에 문장이 아무리 길어져도 핵심적인 맥락을 놓치지 않게 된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일상에서 기술의 발전을 확 체감하는 부분이죠. 우리가 AI 스피커한테 어제 추천해준 노래 틀어주고 거실 조명은 좀 어둡게 해줘처럼 여러 가지 요청을 한 문장에 막 섞어서 말해도 얘가 맥락을 놓치지 않고 다 알아듣고 처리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LSTM 같은 기술 덕분인 셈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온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NLU가 인간의 말을 이해하고요. 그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AI 모델이 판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자연어 생성, 즉 NLG가 기계의 응답을 다시 인간의 언어로 생성해주죠. 이 이해, 판단, 생성의 전체 순환고리를 우리가 묶어서 자연어 처리, 즉 NLP라고 부르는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의 핵심은 기계가 언어를 이해한다는 게 어떤 마법 같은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복잡하고 추상적인 언어를 수학적으로 다룰 수 있는 패턴으로 잘게 분해하고 다시 조립하는 정말 지극히 정교하게 설계된 다층적인 엔지니어링 솔루션이라고 봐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청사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질문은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과연 어디까지, 얼마나 깊이 이해할 수 있을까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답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지켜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